안녕하세요. 집요한 카이 원장입니다.
그레이시티를 찾아와 주시는 많은 분들도 탈모인인데요. 집요한 제가 탈모인을 위한 콘텐츠 하나 준비했습니다. 탈모 실험실. 탈모인 분들께 가장 많이 들은 질문들을 토대로 여러 실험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내가 부분 탈모라면 두피 문신 받고도 머리를 길러도 괜찮을까요? 제가 직접 문신한 머리로 보여드릴게요.
두피 문신하고 머리를 기르는 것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 아니면 궁금증 갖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서 궁금증 해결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기른 머리거든요. 두피 문신이랑 비교했을 때 머리카락이 좀 많이 자라나 있는 상태인데 이 머리를 고객님들이 갖고 계신 O자형 탈모나 M자형 탈모로 조금 잘라가지고 머리를 기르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네, 캠으로 정수리 쪽만 밀어가지고 정수리 탈모가 진행되신 분들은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나요?
네.
이번에는 제가 M자형 탈모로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M자형 탈모로 이렇게 밀어봤는데요. 이 머리 민 부분과 머리가 자라난 부분에 이렇게 차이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사실은 그냥 미는 게 제일 깔끔합니다. 단차가 났던 부분들이 밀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위쪽만 밀었는데요. 고객님들 중에 간혹 이런 분들이 계세요. 내가 여기만 탈락이 됐으니까 여기만 작업받고 여기 기르면 안 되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희가 하고 있는 거는 머리카락이 있어 보이게끔 삭발 디자인을 하는 거지 막 머리카락이 이렇게 입체감 있게 튀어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머리카락이 자라난 부분은 이렇게 입체감 있게 튀어나오게 됩니다. 단차가 생겨서 이런 부분들을 좀 보신다고 하면 부분 작업보다는 전체적으로 밀고 전체 작업을 하시는 게 유리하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밀어주세요. 자, 보시면 깔끔하게 다 밀었습니다. 어정쩡하게 기르는 것보다는 완벽히 미는 게 더 깔끔하죠? 이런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머리를 길러도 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또 상담을 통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하네.